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운세 읽어주는 남자 하늘도사입니다. 칠월 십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사십팔 년생 자신의 분수에 맞지 않는 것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육십 년생 가슴 가득 즐거움이 넘쳐나겠다. 칠십이 년생 적은 투자로 큰 소득이 있겠다. 팔십사 년생 뿌린 만큼 소득이 있겠다. 구십육 년생 허세만 버리면 재물 넘친다. 소띠 사십구 년생 우연한 만남으로 득을 본다. 육십일 년생 휴식을 취하면서 준비하라. 칠십삼 년생 윗사람에게 신임을 얻는다. 팔십오 년생 자신을 과시하려고 하지 말고 일을 하라. 구십칠 년생 마음먹기에 달렸다. 호랑이띠 오십 년생 순리에 따라야 좋겠다. 육십이 년생 노력의 대가가 나타난다. 칠십사 년생 감상에 젖어있다가 실수 생긴다. 팔십육 년생 주변 사람에게 마음을 써라. 구십팔 년생 처음에는 어려운 고비가 있다. 토끼띠 오십일 년생 금전운 상승의 날. 육십삼 년생 뜻밖의 횡재수가 있다. 칠십오 년생 남에게 좋은 일 많이 하라. 팔십칠 년생 운세가 좋은 날이다. 구십구 년생 휴식을 잘 취해야 하는 날. 용띠 오십이 년생 새로운 일을 도모하라. 육십사 년생 돌발 사고에 주의하라. 칠십육 년생 처신을 잘하면 명예 얻겠다. 팔십팔 년생 외출에 행운 있다. 공공 년생 신념이 중요하다. 뱀띠 오십삼 년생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라. 육십오 년생 친인척의 도움이 있다. 칠십칠 년생 약속이 미루어진다. 팔십구 년생 건강관리에 신경 써라. 공일 년생 사고를 조심하라. 말띠 오십사 년생 가족과 즐거운 하루. 육십육 년생 건강을 조심하라. 칠십팔 년생 자신의 의지력이 필요한 날. 구십 년생 근심이 사라진다. 공이 년생 투자는 일체 삼가라. 양띠 오십오 년생 좋은 운 들어온다. 육십칠 년생 무리하면 안 된다. 칠십구 년생 행운이 손짓하는 날. 구십일 년생 남쪽에 이익이 있다. 공삼 년생 귀한 인연을 만나겠구나.
원숭이띠 오십육 년생 자신감 있게 일을 하라. 육십팔 년생 생활하는데 안정이 필요. 팔십 년생 무리한 운동을 삼가라. 구십이 년생 기분이 상쾌한 하루가 되겠다. 공사 년생 모든 일에 신중을 기하라. 닭띠 오십칠 년생 작은 소망이 이루어지겠다. 육십구 년생 적극적으로 대처하라. 팔십일 년생 서서히 빛을 발하는구나. 구십삼 년생 좋은 결실을 맺겠구나. 공오 년생 애정운 좋은 날. 개띠 오십팔 년생 적은 투자로 큰 소득이 생김. 칠십 년생 진실된 마음으로 사랑을 표시하라. 팔십이 년생 행운은 있으나 방심은 금물. 구십사 년생 마음고생 많지만 인내하라. 공육 년생 아랫사람과의 관계가 서먹해진다. 돼지띠 사십칠 년생 사업에서 큰 이익이 생길 듯. 오십구 년생 일의 성과가 오르겠다. 칠십일 년생 내부관계 원만하겠다. 팔십삼 년생 기존의 것을 지켜라. 공육 년생 바라던 일이 해, 쉽게 해결. 예, 여기까지 금요일 하루의 오늘의 운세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오른쪽 하단에 구독하기 버튼과 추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